오늘은 하천의 마지막 주제로 어도에 대해서 알아보자. 어도란 앞서 배운 댐, 보, 낙차공 등의 하천 횡단 구조물이 하천에서 물고기 등이 이동을 할 수 없게 만드는 방해물이 되었을 때 물고기의 이동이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수로나 장치를 총칭하는 개념이야. 만약 어도가 없다면 회유성 어류가 이동하지 못하게 되어 산란을 하지 못하겠지. 그렇게 되면 어류의 개체수가 급감하거나 멸종하게 되어서 하천 생태계의 균형이 파괴되는 등 심각한 악영향이 발생하게 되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 중요성을 인지하고 이천십일 년 국가어도 종합관리체계 구축 연구를 실시해서 신규 어도를 천삼백 개 이상 선정했었지. 그럼 먼저 이러한 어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 어도의 대표적인 형식에는 계단식, 버티컬 슬롯식, 아이스 하버식, 도벽식 등이 있는데 이제 각각의 형식에 대해 간단히 짚어보도록 할게. 계단식 어도는 우리나라와 일본에서 가장 많이 설치되는 어도로 말 그대로 계단을 설치해줘서 물고기가 한 단 한 단 도약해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든 어도야. 경제성과 효율성이 좋지만 유영력과 도약력이 뛰어난 어류만 거슬러 갈 수 있고 물고기의 휴식 공간이 없는 타입이지. 다음으로 버티컬 슬롯식 어도는 그림과 같이 마치 슬롯 머신 게임기처럼 구성하여 물의 흐름을 완만하게 한 어도인데 주로 외국의 유량이 풍부한 대규모 저수지에서 적용하는 형태야. 계단식과 달리 물고기의 휴식 공간이 있는 반면 유속이 빠른 편이고 구조가 꽤 복잡해서 현장에서 시공이 난이한 타입이지. 또 아이스 하버식 어도는 물이 넘치는 월류벽과 흐르지 않는 비월류벽으로 구성된 어도인데 보나 하상유지공의 비월류벽의 하류에서 물고기가 쉬게 만드는 원리의 어도야. 이 어도는 구조가 복잡해서 시공이 어렵고 공사비가 비싼 편이라고 해. 도벽식 어도는 어도 내 흐름을 유도하는 벽을 지그재그로 만들어서 물의 흐름을 완만하게 만든 어도 형식인데 간단한 구조라 시공이 비교적 간편해서 계단식 어도 다음으로 많이 시공되는 형식이라고 해. 이 형식 역시 유영력이 좋은 물고기를 대상으로 하는 어도이고 낙차가 일 미터 이내로 작거나 상류 지역의 좁은 하천에 적합한 타입이라고 하니 참고해두자. 이제 우리나라에 기 설치된 어도의 문제점을 짚어보자면 어도 입구와 출구의 낙차와 퇴적, 어도 내부의 급경사와 파손, 어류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무분별한 형태의 어도, 그리고 시공 후 어도 유지관리 미흡을 들 수 있는데 이에 대해 최근 대응 현황에 대해서 추가로 설명하자면 최근에는 국내에서도 어도 구조 개선 사업이 진행되어 개보수 작업이 진행되고 있고 또 더 이상의 용수 취수가 불필요해진 지역에 보를 철거하여 어도 없이도 하천의 연결성을 확보하는 사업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고 해. 그럼 하천 주제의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앞선 강의에서 설명한 하천 시설물의 특징을 표로 정리해보았으니 잠시 영상을 멈추고 쭉 읽어보며 복습해보자.